나의 어린 고래에게. 안녕, 내 이름은 누리야. 이곳은 나의 마음바다야.
지금 이 목소리는 소녀시대의 써니님이고 안현주 작가님의 나의 어린 고래에게라는 동화책입니다. 아름다운 재단의 18 어른이라는 캠페인이 있는데요. 보호종료 아동 당사자이신 분들이 캠페인을 통해 비슷한 상황에 있는 분들이 조금 더 당당할 수 있도록 용기를 내셨는데요. 이 동화책도 18 어른이라는 캠페인 중에 하나고 현재 펀딩 중에 있습니다. 따뜻한 응원 혹은 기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번 우드비의 폴브레이크와의 협업 셔츠 그리고 린넨 폴로 니트의 판매 수익금은 아름다운 재단에 기부를 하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드비를 구입해주신 분들 그리고 킹타쿠 채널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얼마 전 스케이트보드 스툴 영상에서 지금 솔드아웃 오고 있다는 제품이 입고 있는 스투시의 반팔 티셔츠입니다. 저번 제품 아워레거시 콜라보로 미디움 사이즈였는데 너무 정fit이었거든요. 지금 이건 라지 사이즈여서 확실하게 저한테 좀 루즈하게 잘 맞습니다. 이런 여름엔 간편하고 시원하게 반팔 티 하나 입고 다니면 좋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거 굉장히 자주 입고 다닐 것 같습니다. 아니 그리고 과연 솔드아웃에서 이거 하나만 왔을까요? 와, 진짜 조그맣다. 와, 이거 심하네. 이 제품은 슈프림과 세이코의 마라톤 시계인데 와, 이렇게 작을 줄은 몰랐습니다. 제 손만 해요. 위에 지금 스티커가 달려있는데 뭔가 이거를 떼면 위에 슈프림이랑 세이코 로고까지 날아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. 예. 이 자리가 딱 좋은 것 같네요. 사실 제가 시계가 필요하긴 했는데 보통 지니한테 그냥 물어보거든요. 근데 왜 잠깐의 delay도 필요 없이 바로 확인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제가 그래서 에어팟을 잘 안 쓰는데 에어팟도 블루투스 페어링 하기 전에 잠깐의 delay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선 이어폰을 더 자주 쓰거든요. 아 근데 솔직히 사이즈 이건 조금 심했다. <laughs>
You might made up together and see my heart, but I don't know it
지금 나오고 있는 이 음악은 제가 20살 때 정말 자주 들었던 하바드의 노래입니다. 제가 이 음악을 시작으로 시부야케이를 정말 자주 들었는데요. 그렇게 digging을 하다가 결국에 나중에 누자베스까지 가게 된 거죠. 원래는 오늘 준비한 컨텐츠가 있었는데 짧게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은 게 지금 이 마이크가 또 고장났습니다. 원래는 <laughs> 오늘 원래 여름에 할 수 있는 액세서리 컨텐츠 준비했거든요. 제가 최근에 구입한 이 팔찌랑 벨트 이렇게 준비를 했었는데 조만간 마이크 고쳐서 꼭 컨텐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주말 마무리 잘하세요.